다 넣었어? 어.
너무 많은가?
아니야, 그래.
엄마 루즈 발랐어?
응.
카메라 왔잖아.
어떤가요?
묻지 마세요.
왜요?
부끄러워요.
<laughs> 잠깐만, 이것만 갖다 주면. 아빠, 아빠, 손 칼날. 칼날을 내 손에 비면
아니, 감각으로 내가 그 조정하고 있었어. 크게.
내 손바닥에 느껴졌는데. 뭐 실수를 한 채, 무채.
네. 이것을 어제 저녁에 해놔야지 고춧가루가 색깔이 예쁘게 나.
네.
해서 미리 해놔야지.
아,
근데 지금 우리가 속성으로 바쁘게 하니까 어쩔 수 없어요.
아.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도 맛있을 거야. 한번 간을 봐봐봐.
응? 맛있는데?
맛있어? 어. 그러면 됐어.
맛있어.
그러면 됐어. 맛있으면 됐습니다.
무 큰 거 하나 또 찍어 먹어야겠다. <laughs>
간이 괜찮아요?
네, 저는 좋아해요. 아빠도 taste?
응?
간을 한번 봐보세요. 맛이 있는가 없는가.
음, 음.
Good?
Good.
얼마큼이요?
아, 이리 저 내 손으로 줘보세요.
김장 전문가 저
아, 이리 부, 부으세요. 부어, 부어, 부어. 아니 그냥 부숴버려. 아니 부숴버려.
부숴!
싹. 싹, 싹, 싹. 싹 괜찮아.
내 손에 상처 있으면 이거 잘라.
못하지, 따가워서. 보통 사람들 우리는 따가워. 그때 타고 나시고 나와.
저는 장갑을 못 껴요.
근데
아니 이것이 더 넣고 싶으면 저 다시 따듬어야 돼. 그리고 따듬다가
많이 넣는다고 좋은 거 아니야. 김치 먹을 때 알아서
배추에다가 저거 배추 여기 저기 한번 드셔보셔요.
지저분한 게 많아가지고 난이도가 좀.
아, 감사합니다.
저기 이모도 갖다 드릴까요?
응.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응, 맛있어.
난 좀 약간 좀 짭조름.
음, 괜찮아.
좀, 좀 짜.
괜찮아?
간 괜찮아.
괜찮아?
지금은, 지금은 좀 짜요.
이 정도 돼야 나중에
무녹하면은, 무녹하면 될 것
음.
간이 제대로 맞아.
같아.
<laughs> 식사하자.
음.
<laughs>
아, 이 조금 짜야 막 그 무- 무에서 물이 나오면 딱 맞는구나.
물에서 물이 나오고요, 배추에서도.
다 넣었어? 어.
너무 많은가?
아니야, 그래.
엄마 루즈 발랐어?
응.
카메라가 왔잖아.
어떤가요?
묻지 마세요.
왜요?
부끄러워요.
<laughs> 부끄러워요. 부끄부끄.
여기서 손 닦아주고 받아줘, 나 이래.
자, 우와.
이야, 이거 뭐죠?
하나도 안 보여요.
뒤집었지?
그 화력이 지금 좀 없는데.
응, 됐어 이제.
빨리
근데 이미 끓였기 때문에 이렇게 잔잔한 불에다가 자글자글 끓이는 게
네.
좋아.
너 고구마 먹어?
나 뭐 도와드리러 왔는데.
아빠 이거 빨리 해야 돼. <laughs> 와서 지금
이,
이거
얘기하려면.
인, 나 인터뷰 하려고 했는데.
묶어버리세요. 이거 이제 묶어서 저기 저, 저 상가에
자, 해보세요. 이게 부지깽이, 부지깽이.
<laughs>
자, 나는 옆쪽에 놓을게.
그래.
잘하시는
아니야, 못해도 안 해봤어, 한 번도.
그거 처음부터 해본 사람 있나요?
옛날에 엄마가 떼는 게 구경이나 했지.
지가 알아서 다
아니, 이거 나무도 이리 넣는 게 이게 있더라고요. 나무나 불 죽이고.
이게 이제 큰 나무들은 불 붙기가 어려우니까 그 전에 이제 이런 불쏘시개.
여기 앉아요.
저기 카메라가 우리를 향해서 있는데요.
어. 걔도 물 붙이고 있나 봐.
이제 그러 가서, 가서 편집하겠죠.
아.
잘라서.
그냥 무 좀만 더 썰면 되겠네요. 다 썰었구나.
야, 아이고, 나도 들었어야 되는데 이러는 거야.
음.
<laughs> 그러더라.
해야 되는데.
이렇게.
응, 응. 그래야지.
이게 많이 달아졌네. 익은 것 같은데요? 어때요? 쏙쏙 들어가는데?
들어가는 게 아니라 뿌려가지고 이걸 원래 또 넣어야지. 이왕이면 이렇게
어? 으아.
다 익었다.
어마어마하네. 와, 냄새 좋다.
어, 쭉 냄새 확 나지?
누린내도 안 나고.
그, 노- 노랑내도 안 나고.
주인이 거든요.
지금 하실 일이 없으시죠?
저, 저 피해 다니고 있지.
이거 다듬어 주세요.
거기서 이왕이야 가면서 다듬어.
의자 놓고 앉아, 의자 저기.
아이고.
다른 요령 좀, 다른 요령.
요건 게 문제 아니야.
뿌리를 자르는 거야?
저기 뭐야, 장갑 하나만.
뿌리 잘라버리세요. 이렇게.
저기 지금 젖었네.
요거는 쉬워요.
한 번만 보여줘.
이렇게 잘라버리세요. 그리고 겉잎만 따버리고.
오케이. 알았어요. 별거 아니구만.
겉잎만 따버리고. 네, 별거, 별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뭐 바구니 하나 가져올까?
네. 바구니. 자, 항아리 밑에, 항아리, 항아리 밑에 하나 넣어야 되겠지.
어.
그러니까 여기, 여기. 얘들아, 여기 뒤로 갖다 줘가지고 이거 보고 반통으로만 쪼개주라고.
네. 저 갑자기 힘쓰니 방금.
고개 조금 들고 하세요.
네? 인터뷰 하시는 겁니까?
아니, 하지 마봐, 하지 마봐.
난 스타가 원, 나는 희망사항이. 네, 저는 농군입니다. 제가 평생 찾아 헤매던 직업을 드디어 찾았습니다.
뻥이 좀 심한데요. <laughs>
사모님,
농자 천하지대본이라고 혹시 아십니까? 저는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laughs>
농군의 아들로 태어나 농군으로서 평생을 살고 싶은데 드디어 오늘 직업을 찾았습니다. 일일이 직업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모님도 한 말씀 해주세요.
그렇게 되-, 되면은 저는 농부네 아내겠죠. 뭐 별거 있습니까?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는 갓이라는 것이에요. 갓. 이거는 청갓이 아니고 홍갓이어가지고 이걸 넣어서 불김치라면 국물이 약간 보라색으로 예쁘게 나와요.
네, 그렇게
시원한 국물에 아주 예쁜 색깔, 식욕을 돋궈주죠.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걸 지금 만들기 위해서 이 정말 아이고 잘 들지도 않는 칼 가지고 <laughs> 엄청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물이 많이 쫄았는데요?
물이 많이 줄었어?
물 더, 물 더 해요? 냅둬요?
졸으면 맛이 떨어지지 않을까?
어, 냄새 짱 좋아.
다 됐어 이제. 이제 해가 들어가 버리네.
뭘 그렇게 맛있게 드십니까?
아, 저의 딸이 떡을 먹었는데요. 떡 맛보다도 여기 분위기 맛이 더 맛있는데 이 모닥불 향내가 아주 가, 가을 농촌의 정취를 만끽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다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편집이 상당히 어렵겠어.
이런 것은 하면 좀 뜯어버리고, 예?
우리 우리 애가집이 강씨야. 우리 애가집 진육강씨야. 우리 엄마가 진육강씨 성장렬이야.
음.
어, 왜 이렇게 혀가 맵지?
어.
다시 따져봐.
어휴.
손주벌 되는지.
아니, 제가 위일까봐 안 따줄래요.
왜 학년이 높은 편이야?
<laughs> 야, 큰일 나니까.
우리 또래가
엄마야.
우리 할아버지가 전국을 다니면서 막 그 족보 만든다고.
근데 나 이거는 해보긴 해봤어.
나도 집에서 해봤어. 엄마가 장가 가려면 해야 된다고 시켰어.
그러면 조금 덜 바르면 되지 뭐.
장가가는 귀찮게 배워가지고
어, 속 못 묻히면 장가 가서 밥 못 얻어 먹는다고 엄마가 막 시켰어.
실습했어요, 그래서?
네.
시켰어요.
사진도 있어.
아유, 준비됐네. 근데 우리 집에서 김장은 안 해. 여기도 해봐, 그러면. 김장해도 근데
다른 동 많은 게 그 무는
아, 이 냄새를 영상에 담는 그런 걸 개발하면 진짜 최고겠다, 그지?
개발하세요.
그거 그거에다 담아주면 돼?
당장 시골 가서 살아야 자, 고독, 고독하신 분, 고독한 남자의 인터뷰 따러 왔습니다.
인터뷰 지금 세 번째 인터뷰야.
아, 그렇다는 거는 인기가 만점이라는 뜻이죠?
어. 그 내가 원래 희망이 스타였거든.
네. 스타요?
그래서 오늘 드디어 그 내 그 희망사항을 아주 만끽하고 있어.
네. 아,
어, 그래서 이 김장은 우리 대명절과 똑같아.
네.
전 가족이 모여서 함께하는 그런 잔치야. 그래서 이렇게 수육도 끓여서 맛있게 준비를 하고 어, 함께 같이 즐거움을 나누도록 합시다.
네. 네, 지금 다듬는 거 이름이 뭐죠?
아, 이건 갓이라는 것인데 이 물김치에다 넣는 거야.
아하. 네.
이게 아주 색깔이 화려해.
아.
보라색으로. 그래서 이 입맛을 돋구는 거지.
네.
음, 몸에도 좋아, 건강해.
네. 다리가 너무 길어서 불편하시죠?
어, 좀 불편하게는 허리가 좀, 그, 좀 기울으니까 아프긴 한데,
이, 아, 이게 좀 높아서 그런가? 이게 허, 여기 좀 허리 좀 잡아줄 것 같은데.
어, 괜찮아. 어, 참을만해.
네.
<laughs> 어,
파이팅 하세요.
아이고, 얼마만에 김장하냐.
담으면 되냐? 너 또 안 담아?
아, 얼마 만에 김장하시는지 몰라요.
거기다 담아. 응? 아니 여기가 커서. 응, 담아 담아.
어, 무슨 시골에 놀러 온 것 같은 느낌이네요.
엄청 크네. 그러네.
정스타님 굴 담은 김치 겉절이 드리러 갑니다. 정스타님 안에 굴이 들어있어요.
이거 잘라져 버렸어, 손톱이.
어우, 조심하세요.
예.
어.
너 클로즈업 해.
아, 위험하시네.
어, 피는 안 나.
퇴근하셔야 될 것 같아요. 다행입니다.
음. 그 육두화가 지금 못 봐서 그러는데 온갖 것이 다 들어갔어요.
아니 근데 그러니까 그 육수 그 황태 머리 <laughs> 그거 무, 그러니까 무는 안 넣으셔도 된다는 게 할머니가 무도 넣어야 넣으면 더 맛있다고.
응. 응. 그러니까 갑자기 웃긴다.
그거 펴고 이제 우리 넣는 거 다시마 또 우리 음식
응.
엄나무.
있잖아. 아니 그런 거 안 넣어. 그거 아까 멸, 국물 국물 내는 거 그 큰 거 양미리인가 뭐 뭐 뭐, 응, 그거.
멸치 넣었어, 멸치. 뭐? 응. 큰 멸치.
그쵸 뭐.
아니, 보니까 싱싱한 게 좋은 게, 싱싱한 게, 이게 이런 거 봐라.
그 서로 나눠 가져가서.
버리는 거 너무 아깝잖아. 내,
제, 제, 재미, 재미 있지.
나 처음 따본다.
근데 와서 이런 거 하면,
어, 처음 해봐. 그러니까, 재밌으면서 뒤다.
아, 그치. 힘들지.
아니, 이걸 내가 이틀 따오기 타려니까. 아니, 이런 거 버리면 아깝잖아. 말리려면 내 다, 이거를 야간침 고춧가루. 좋은 건데, 이거 못 따가지고 먹고 하는 거야. 그냥 따주잖아. 내가 가져가는 게 내가 가져가고 또 말려.
아, 말려야 돼, 이거? 안 말려.
말리면 고춧가루야.
안 말리면? 안 말,
안 말리면 그냥 이대로 가면은
잘라서 뭐 고개 찌개에 넣고 그러는 거야?
그냥, 그냥 고추로 갈아가지고 물, 물고추 만들든가 뭐 하는데.
네.
우와, 쟤네
아, 저기 기다리세요.
무서워.
야, 이번에는 어때? 때를 지어서 안 흘려. 이제 때가 만들어진다, 때.
와, 쟤네 훈련하나 봐, 군사훈련.
똥 싸먹는 거 아니겠지? 야, 또
신기하다. 그 V자로 가는 게, 오, V자로 만들었어, 방금.
불자로 가. 어, 저기로 가면서 만들어.
진짜 신기하다.
응, 이렇게 만들어 가. 오늘 내인다.
오, 저기.